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홀리 쉣.
겐지 적 팀에 있다.
어, 또 만났네? Hi. 또 만나는구만.
그 겐지 적 팀에 있고,
어?
아,
톨비 형. 저번에 시메트라던데. 이번에 토르비욘 있네.
음,
아,
그냥 겐지 하지. <laughs>
글쎄 위도우가 한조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거 하지 마.
상대 상대 겐지 잡아.
하지 말라고. <laughs>
아, 진짜 상대 쭈꾸미가 개못해.
겐지! 겐지에서 위도우 봐줘.
어찌 들어가도 아무도 나 힐 안 주던데 뭐.
내가 주잖아.
그러면 탱커 터지잖아.
야타가 주겠지. 이 말 들었을 거야. 우리 얘기하는 거.
뭐라고?
응.
야타, 우리 겐지 조화 좀 잘 줘. 들어갈 때.
아, 나? 어, 오케이. 왜 저번에 누가 좋아 안 줬어?
아니 저번 지금까지 만났던 야타들은 거의 다 딜을 넣더라고 힐보다.
어, 라인 스킵하셨네. 맞아. 근데 위도우 있다.
오케이 확인. 위도 내려갔어요?
위도 보자.
와!
위도 오른쪽 보자. 라인 케어줘.
위도 반!
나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아 나 위도 못 잘랐어. 오른쪽 이 층에 위도야. 아 제기랄. 방패 아래. 방패 아래.
위도 부조 걸어줄게. 라인 케어해야 돼.
태어는 태어줘.
자리야, 보- 자리야 보자. 위도 보자.
말아.
이 층에 맥크리 있다.
위도 필, 위도 필.
이 층 맥크리. 이 층 맥크리.
왼쪽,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맥크리. 오케이, 이거 이겼다.
포탑이 잘해.
맥크리만 정리.
아 나이스. 아직 맥크리 아직 남아있어.
아직 있어. 늦게 먹자.
내가 보러 갈게. 내가 보러 갈게.
늦게 먹자. 나 가고 있어요. 메르시 없어.
나 맨날 이렇게 데리고 먹어줘.
<laughs> 나 디바형 팀보 못 오나? 소령 나 과자줘. 소령 나 과자줘, 과자. 우리 과자줘.
살쪄, 살쪄서 안 준대.
과자, 과자. 아, 먹었네. 언제 먹었지?
막았잖아.
고마워.
<laughs>
위도는 잘라놨어 일단.
우리 위, 겐지 좋아 달아줘요. 보이면.
주변 빠졌고.
봐봐. 아 미안하다. 아 맥크리야 가면. 아 진짜 얘기를. 아, 오른쪽에 그 맥크리하고 위도하고 그 메르시 있거든.
왔는데, 아, 저거 못 살려.
또 올라왔어. 나 못 봐줘.
용광로다. <gasps> 위도우, 어, 정면 이 층. 정면 베란다.
얘네 맥크리도 있거든.
왼쪽 이 층. 맥크리 우리 위에.
뒤에 맥크리 있는 것 같아.
야타 위에. 야타 위에.
맥크리는 딱 컷이야?
나이스.
또 올라온다.
위도 훅, 위도 훅. 위도 부조 걸어볼게, 진짜.
이거 반. 다리가 좀 빨개서 그냥 긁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상대 정크 나왔네.
앞에 메르시하고 자, 메르시아타.
쭈꾸미가 졸라 못해.
정크 나왔다.
어, 정크를 맞출 줄은 몰라.
정크 위도. 딸린.
살리지 말자. 내가 죽음으로써 우리 팀이 일단 까줄 거야.
야타 보자.
겐지 좋아 좀.
정크 반? 어, 나이스다, 이거. 어,
와,
나이스.
뒤에, 뒤에,
라인 나이스.
초월도,
잡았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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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정크,
초월, 초월.
또 뺐다.
뒤에, 뒤에 정크, 디바야.
뒤에 정크, 뒤 정크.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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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타 정리. 나이스. 이거 쭉 밀자. 우리 토르가 생각보다 너무
어, 커다 됐고.
와우.
잘해주고 있어서.
라인 개 잘하는데?
우리 토르 그거잖아.
라인 스킬 사셨네. 아, 빠져 먹어야지. 맛있다.
잠깐만, 숨어있다가?
랭, 우리 토르 형 랭커잖여.
어? 그래?
역시 랭커. 잠깐만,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전 랭커. 야타 봐야 돼, 야타 봐야 돼, 야타 봐야 돼, 괜찮아?
야타 짤이야. 야타는 잘라놨어.
오, 오른쪽 정크, 오른쪽 정크, 오른쪽 정크, 메르시 정크, 메르시 쪽에 정크.
한 번만 할 뻔했네.
뭐야, 얘.
메르시, 메르시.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음, 나이스.
예.
정크 형, 옛날에 랭커 아니었어? 맞네.
누구?
사천오백. 그 토르 형.
그래?
몇 시전에?
십 시즌,
어, 나
오 시즌, 오
오
왜, 난, 왜 난
시즌인가?
시즌.
아니, 근데,
한 번도 못 봤지?
아, 또 몬스터구나. 던지는 게 아니?
아니야. 이분, 이분 옛날에 졸라 유명했는데?
어쩐지 잘하더라.
난 한 번도 못 봤는데, 경쟁에서. 다른 시간?
나 토르 형 목소리 듣고 싶다.
저 형 유튜브 하거든? 나 오늘 아침에 유튜브 봤는데.
그래?
레알.
동영상.
토르 형 말해주면 안 돼? 목소리 한 번만 들어보자.
동영상 보면. 뭐라 그랬더라? 동영상 뭐라 그랬지? 천재적인 시메트라 오더라 그랬나?
<laughs>
뭐라 했었는데? <laughs>
왜 토르 형 말 한 번만
그거 맞지?
아,
해줘.
그죠? <laughs> 그거 맞다니까.
<laughs> 맞나봐.
난 아침에 봤다니까. <laughs>
토르 형 마이크 써주면 안 돼? 한 번만 목소리 한 번만 들어보자. 아니 말고.
아, 아.
아, <laughs> 아 해주잖아. 지창 노노라니 해줬잖아. 아, 아 했잖아.
존나 웃기네.
해줬는데 왜? 착하잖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뭐지? 맥주인가? 그냥 항아리인가? 물인가? 물통인가?
그걸 맥주로 보다니. 유딩 역시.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물 나오는 곳 있어. 아, 야타형.
예, 파이팅.
<laughs>
에이. 방법 좀만 들어줘요.
화강 공법 드릴게요.
항아 이미 쓴 것 같던데?
말하기가 귀찮은 것도 아닌데, 아,
그래? 언제 썼어?
얘네 불이 있다.
마이크 쓰기가 뭔가
디바, 야타, 프리.
위도도 있어요.
부끄러운 건가?
야타 보자.
부끄러워요.
혼자 그 위도만 좀 짜증나게 해줘.
위도 계속 짜증나기만 해볼게.
브레이크 해보자.
호그 반. 어씨, 나 끌릴 뻔했다.
몇 시킬?
불이 반, 불이 반. 가.
야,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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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어, 봤어, 봤어.
말했어.
내려온 거. 위도 반이야. 위도 반, 한 대만. 컷이야.
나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라인형 케어 오졌지? 봤지? 어, 알았어.
상대 쭈꾸미 루시오로 던지거든요.
역시 조금.
나 과자줘.
근질근질.
아, 여기 있다. 과자. 냠냠.
알았어. 아, 그것 좀 안 하면 안 될까? 되게 시끄러워서 신경 쓰이는데. 갈라놨어, 애들.
어, 나이스 라인. 아, 라인 내려 나 안 좋아. 야, 오른쪽 맥클 돌았다. 뒤에.
어씨야, 잠깐만, 잠깐만. 야타, 조화만 다 달라줘. 메르시 못 오게. 오지마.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제발, 제발. 어, 나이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역시 우리 라인 형밖에 없다니까?
아, 너무 아파.
호그 반이야.
한조 보자, 한조 보자. 아, 야, 호그, 야타 호그 보자.
루시 반.
호그 보자. 호그 빠졌다, 빠졌다.
몇 명 때려 잡았는데, 헤드.
뒤에 맥클 동고 같은데 보러 가실 분?
한번 와. 나 반대쪽에 있어. 없어?
이리 와.
없어.
오케이, 그럼 없는 걸로.
잠깐만, 여기는 확인 안 해봤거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대, 잡았대, 잡았대.
오케이. 아, 나이스. 잘랐어. 어. 야, 나 끌려. 야, 실화냐? 한번 나이스.
아이.
와, 케어. 케어 살았네.
이번에 이제 빠져야 돼.
지금, 필요한데? 그냥 빠져봐.
메르시 없어.
메르, 메르, 메르시 데리고, 메르시 데리고 와.
아, 아, 짜.
우리, 야- 우리 야타가 메르시 데리고, 데리고 가거든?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아니, 토르가 왔어, 토르가 왔어, 토르가 왔어.
어?
빠져도 먹었어. 이도 훅 빠져.
위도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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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커.
응, 바로 사라져? 잠깐, 나 힐 한 번만.
이거 나 끌리는데, 이러면?
나 바로 제기랄.
방벽! 방벽 어디 갔어?
우리가 게임
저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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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heal.
하고 막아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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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heal. 야, 제가, 저. 아, 저거 왜 아까 못 받았어?
똥 하나
지금 어... 오, 잘랐다!
안 되냐?
돼?
모르겠어. 일단 되는 거 자체가 이상하지 않을까?
오케이, 나 토르형 살려줘. 고마워.
어, 우리 야타 줬거든요? 좀만 봐주는 게 어떨까? 안 죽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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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라인 가봐.
라인 갔다! 버벼, 아.
아, 안돼, 안돼. 이거 빼야 돼. 뒤 트레. 뒤에 트레 있어.
이렇게.
상대도 이제 라인 나왔다?
저 궁극기 채우는 용도로 쓰고.
나 이거 죽으면 바꿔올게.
네, 라인 디바.
트리컷이야?
네, 근데 루젠이야. 피관리 안 될 거야.
야타 보자. 앞으로 가자 라인. 야타필
야타 반, 야타 반.
네, 솔저 트레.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루시트필 루시트필.
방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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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아, 나이스. 솔 잘랐어?
아, 내 건데.
아, 못 잘랐어.
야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방어구, 방어구,
뒤에 뒤에 뒤에. 어, 어 한조가 먹었어.
아, 없어?
방어구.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아, <laughs> 아, 또 먹혔어.
어, 둘 다 먹었어.
<laughs> 아, 웃겨.
원래 뺏기고 뺏기는 시대야. 어? 상대 윈디다.
윈서 윈서 보자.
내 시종은
윈서 반? 윈서 개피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좀. 케어했는데.
이거 발길이야?
트레 컷이야?
발키리야?
야, 펑? 아, 야, 펑 안 했어. 미안.
써줘야겠다 써줘야겠다 써줘야겠다.
목표야.
자, 뒤에 힐 한 번만. 고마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화물에다 그냥 공 던졌어.
디바.
윈서 반. 윈서 슈퍼, 슈퍼 개피야. 기어 펑.
와 상대 솔저 왜 이렇게 아파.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그, 소저 짱 잘하는 텐데?
그, 그 솔저가 그 솔저잖아.
이거 다 자르면 돼. 앞으로 와봐.
어, 젠트.
아까 그 위도 하나 했어.
어, 포탑이 다 했다. 포탑 꿀자리, 리얼. 안 보여요? 똑같은 색깔이라서.
오, 무빙. 무빙 십삼 터치. 루슈 반? 아, 나이스.
쏠맥?
아, 나 죽어야지만 바꾸는데.
아, 빠져 계속 뺏기네.
제게 합류하세요. 고마워요.
솔저. 보이죠?
라인 케어.
저기.
네, 맥크리 나왔다. 솔맥.
네.
솔맥.
와우, 윈스턴. 돌았다, 돌았다, 솔저 돌았다.
어, 이층, 이층 맥크리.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와.
뭐야, 두 명 잡은 거야?
절대 안 주네.
뭐야, 두 명 다 잡은 거야, 저기?
아, 절대 안 준다. 야, 너, 너, 야, 너 늦게 봤어, 미안.
디아 반.
늦게 봤다.
근데 토르가 다 잘랐어.
솔저 어디 갔냐?
역시 믿고 보는 토르. 에라 모르겠다, 정면. 어이, 나 이번에 죽겠다.
저 힐 안 돼.
야, 우리 토르, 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메르시 뭐야?
맥크리, 맥크리. 쟤 다 했어. 이거 막자에 덮치면 돼요.
다들 어디서 죽어?
궁이 없네.
와, 존나 잘 쏴, 씨.
공 아끼자. 우리 발키리하고 이제 싸우다 보면 초월하고 다 차.
응. 근데 석양하고 솔저궁 올걸? 나 높게
오른쪽 솔저.
음, 한조해야지.
못 날아요.
아,
나
둠피야, 부자
미안.
가고
걸었어.
아, 나 거리 짧다. 아, 씨.
내 시종은 죽지 않.
윈스턴 보자.
와, 뒤에 맥크리 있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씨발, 뒤집어. 거점으로, 거점으로, 초월이야, 초월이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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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민서 반, 민서 반.
나이스.
선아, 선아 보자. 거점에 루시오 봐봐.
솔저 반이야, 솔저 반.
거점에 루시오 봐봐.
아, 나이스. 루시아나, 루시아나.
지금 어디 갔어?
음, 나이스. 토르 형.
바이바이.
오빠.
바이바이. 야를.
아까 그 다 자른 거. 이거 밤새.
아, 아니야.
어, 이거 아니고. 이거 말고 다른 거.
세발 컷.
멋있다.